미역 놀라운 효능. 미역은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대표적인 미역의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혈관 건강 개선. 미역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알긴산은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 효과. 미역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칼로리는 낮습니다. 또한 미역에 함유된 미네랄과 비타민은 다이어트로 인해 부족해질 수 있는 영양소를 보충해줍니다. 세 번째, 골다공증 예방. 미역은 칼슘이 풍부하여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해조류 중에서는 칼슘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 항암 효과. 미역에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후코이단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변비 예방. 미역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미역에 함유된 알긴산은 장운동을 촉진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 산모 건강에 도움. 미역은 산모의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미역에 함유된 철분과 칼슘은 산모의 빈혈 예방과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미역에 함유된 요오드는 산모의 갑상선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미역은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